오늘은 이곳 카파도키아에서 약 600km 떨어진 이 나라 최고의 휴양지라고 얘기하는 안탈리아로 가는 날인데요. 아침을 일찍 먹고 7시 반에 호텔을 출발했습니다. 버스로 7, 8시간은 걸릴 것 같습니다. 달린 지 두세 시간 후에 휴게소에서 잠시 쉬고 또 달리다 점심 먹고 휴게소에서 쉬고 또 달리고 또 쉬고 이러면서 안탈리아 시내로 들어온 것 같네요. 버스에서 내려 지중해의 푸른 바다를 잠시 보고선 시내를 걸어갔습니다. 이곳 안탈리아는 지중해를 품고 있어서 기후가 아열대성으로 따뜻한 데다가요. 근처에 고대 유적지가 많아서 이 나라의 주요 관광 휴양지라고 하는데요. 특히 튀르키예에서 가장 유명한 해수욕장인 코냐알트 해변은 도시에서 접근성도 좋고 무료로 이용할 수 있어서 사랑받고 있는 곳이라고 하네요. 저희들도 이곳 해변을 갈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안탈리아 시내와 시장을 구경하면서 사실 어디 가는 건지도 모르면서 가이드 뒤를 따라가고 있는데요. 가이드가 걸음을 멈춘 곳은 하드리아누스의 문 앞이었는데요. 이곳은 이곳을 방문한 하드리아누스를 기념해서 지어진 것이라고 하는데요. 세 개의 아치로 된 대리석 대문이 멋지더라고요. 안탈리아의 구시가지인 칼레이치는 이 하드리아누스 문으로부터 시작을 하는데요.
좁은 골목이 촘촘히 연결된 구시가지는 옛 건물을 보존해 과거의 느낌을 간직하면서도 기념품점이나 레스토랑, 카페 등의 공간이 공존하고 있더라고요. 구시가지를 간다고 해서 좀 기대를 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오래된 도시인 만큼 남아있는 삶의 흔적을 엿보고 싶었거든요. 그런데 골목에는 앞에서도 얘기했듯이 주로 기념품 가게와 음식점, 카페 등으로 많이 채워져 있더라고요. 걷다가 예쁜 건물이나 거리가 보이면 잠깐 멈춰서 사진과 영상을 찍고 좀 늦어지면 동료들을 놓칠까봐 정신없이 뛰어다녔던 것 같네요. 구시가지 골목길을 한참 걷다가 보이는 숲속 계단을 따라 내려가니 공원 전망대가 나오고요. 그리고 파랗고 시원한 지중해가 보입니다. 옆에 보이는 안탈리아 프라이빗 비치는 늘 유럽 관광객으로 북적댄다고 하는데요. 특히 러시아 국민들이 많이들 온다고 하네요. 유람선 옵션 투어를 신청하지 않았던 분들과 함께했던 카페인데요. 손님이 한꺼번에 많이 왔다고 너무 좋아하던 카페 사장님의 얼굴이 떠오르네요. 잘 계시겠지요?
이 나라 최대의 휴양지라고 알려진 안탈리아에 온다고 해서 저는 사실 내심 기대가 좀 있었거든요. 멋진 해변에서 지중해 바다를 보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런데 구시가지 골목만 보다가 끝난 여행인 것 같습니다. 좀 아쉽네요. 안탈리아 여행을 마치고 호텔로 가는데요. 퇴근 시간이랑 겹쳐서 그런지 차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시내를 지나 버스가 한참 달리는 것을 보니 외곽에 있는 호텔인가 봅니다. 이제 호텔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